칼은 많지만 쓸만한 게 없다고요. 날만 상하게 하는 칼갈이, 갈아도 전과 똑같은 칼, 이제 다 잊으세요. 미국을 넘어 드디어 한국에 상륙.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이름하여 바바리안 엣지. 초고강도의 탄화 텅스텐이 순식간에 예리한 날로 만들어서 아무리 무딘 칼도 바바리안 엣지로 놀랍게 변합니다. 너무 무뎌 토마토를 으깨기만 했던 칼이 바바리안 엣지를 거치니 완전히 다르죠? 보세요. 파인애플도 힘 안 들이고 순식간에 싹! 신용카드도 몇 번만 갈아주면 순식간에 마도로 변합니다. 비밀은 바바리안 엣지만의 스프링 작동 연마기가 칼날의 형태 및 각도에 따라 자동 조정되면서 어떤 종류의 칼도 빠르고 안전하면서 전문가의 솜씨처럼 연마합니다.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이름하여 바바리안 엣지. 보세요. 나를 일부러 상하게 한 칼도 이렇게 바바리안 엣지로 복원돼 질긴 가죽 신발도 잘라냅니다. 꽝꽝 얼어 단단한 고기도 무딘 버터칼을 갈아서 썰어주면 한 번에 싹! 정말 신기하죠? 매일 완벽한 요리를 위한 서포터 바바리안 엣지. 이 획기적인 바바리안 엣지를 홈쇼핑 최초 런칭 기념 대박 초특가 29,800원. 끝이 아닙니다. 1+1 두 개를 구입하시면 기존가 59,600원에서 20,000원 전격 할인 39,800원, 39,800원. 잠깐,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초특가 정품 바바리안 엣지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